주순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정경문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존경하는 27만 동래구민 여러분, 그리고 하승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민선 7대 동래구청장으로 취임하신 김우룡 구청장님과 자리를 함께해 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8대 동래구의 의원님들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임기 동안 동네의 발전과 주민들의 삶의 질의 향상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안락명장 지역의 더불어민주당 정경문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구민들의 실생활 속에서 직접 피부로 느끼는 보차도 등 도시기반 시설물에 인한 불편사항에 대하여 그간 집행부가 <clears throat> 어떻게 대처했는지, 향후 어떤 대책을 세울 것인지 적극적인 관심과 노력을 촉구하는 뜻에서 5분 자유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도시 기반 시설물은 본 의원이 평소 관심을 많은 분야로 지난 장마 기간 동안 관내를 순찰하면서 찍은 사진과 동영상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들은 우리 구 지역의 보차도에 대한 관리 실태입니다. 배수시설 정비불량, 주변 배수시설과 연결불량, 보도블록 파손, 보차도 높이 차이로 인한 물고임 현상 등이 있습니다. 특히 안락동 카페거리, 안락동 휴먼시아 아파트 주변, 명장이동 주민센터, 명장동 삼성타운 주변, 배수불량과 보도블록 파손 등으로 상습적인 물고임 현상이 발생하여 주민들의 불편이 높아 인근 상가에서 각종 민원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차도의 물고임으로 인해 차량 통행 시 고인 물이 튀어 운전자 및 보행자의 시야를 가릴 뿐 아니라 많은 불편을 초래하여 교통사고가 우려되기도 합니다. 비가 내리는 날에는 물론 개인 후에도 물이 빨리 빠지지 않아 보행 환경을 저해하고 불쾌감을 높여 대표적인 구민 불만 사항으로 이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전에 저는 보도의 단면 차이로 인해 경미하긴 했지만 허리를 삐끗해서 병원 치료도 받은 적이 있고 횡단보도와 빗물이 튀어 옷이 엉망이 된 적도 있습니다. 제가 느꼈던 불편함은 분명히 주민들도 불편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도로에 빗물이 고인 정도가 아니라 작은 웅덩이를 만들고 있는데도 신속한 정비가 되지 않은 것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차량 손상도 문제가 있겠지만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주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집행부에서는 보다 세밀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몇 가지 대안 개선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호우시 배수불량 지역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한 후 주민 불편 요인을 해소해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둘째, 각종 도로기반 시설물 공사 시 철저한 현장 확인과 감독으로 부실공사를 사전에 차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환경 친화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도시기반 시설물을 설치하여 주민들의 안전하고 쾌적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이 많다면 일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본 의원의 발언 내용은 반영되어 안전하고 쾌적한 명품도시 동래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본 의원이 제안한 내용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현장에서 수시로 나가서 추진 경과와 결과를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행부에서도 위 내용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주민의 불편사항을 최소화되도록 하여 주시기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5분 자유 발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